자, 봅시다. 천이백삼십이 번인데 이게 조금 경우수가 많아서 그 경우수를 좀 잘 생각해 줘야 돼. 한번 봐봐라. 일단은 어떻게 돼 있냐면 두 개의 도를 여행하는데 첫 번째, 첫 번째 또 순서도 중요해요. 첫 번째는 세 개 도시고 두 번째는 두 개 도시만 여행을 할 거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첫 번째 도시하고 두 번째 도시가 구별이 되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그 각 도시 안에 네 개의 도시가 있는 곳과 세 개의 도시가 있는 곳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내가 이게 선택을 해야 되다 보니까 네 개, 네 개 갈 건지 네 개, 세 개 갈 건지 세 개, 세 개 갈 건지를 내가 구별을 해줘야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내가 첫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 어, 그 도시 중에 네 개, 네 개 도시. 뭔 말인지 알겠지? 네 개의 도시가 둘 다 있는 거 말하는 거야. 그래서 사, 사 도시. 일단 이렇게. 그럼 사, 사 도시면 강원도하고 충청도만, 충청남도만 그렇게 네 개의 도시가 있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면 우선은 선택을 해야 돼. 첫 번째 가는 도시는 만약에 강원도, 충청도야. 그러니까 충청남도야. 이렇게 돼 있으면 강원도가 먼저니까 거기에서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시는 네 개 중에 두 개만 뽑으면 되니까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으면 돼. 그런데 내가 첫 번째 도시를 강원도, 충청도라고 했는데 바꿔서 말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그치? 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충청도, 그 다음에 이렇게 강원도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. 그럼 이게 첫 번째 도시가 되고 이게 두 번째 도시가 되니까 케이스가 두 개 있다라는 거야. 그럼 얘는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이가 되니까 이십사에다 사십팔 이렇게 될 거야. 괜찮지? 자, 두 번째는 네 개 도시하고 세 개 도시인 거야. 또는 세 개 도시, 네 개 도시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이 경우에는 전체 경우수 먼저 봐봐. 강원도하고 전라북도, 강원도하고 경상도 두 개가 있지. 그 다음에 다시 충청도하고 전라북도, 경상도하고 경상남도 총 네 가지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짝꿍을 만들 수 있는 게 네 가지가 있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골랐다고 치자 이거야. 그러면 강원도하고 전라북도를 골랐다고 쳐봐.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어, 네 개 도시 간 다음에 세 개 도시로 갈 수도 있고 세 개 도시 간 다음에 네 개 도시 갈 수도 있는 거지. 그러면 먼저 얘 먼저 보면 네 개 도시를 간, 네 개 도시에서 두 개를, 세 개를 고르는 거야. 사 combination 삼 한 다음에 두 개, 뭐 세 개 도시에서는 두 군데를 고르면 되니까 삼 combination 이라면 되겠지. 더하기 세 개 도시를 먼저 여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럼 삼 combination 삼에다가 사 combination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괜찮나요? 그럼 얘는 사 곱하기 이게 얼마냐? 사, 삼십이 더하기 여기는 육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십팔 곱하기 사니까 칠십이 이렇게 되나 봐요. 괜찮나요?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제일 뭐 무난하죠. 세 개 도시, 세 개 도시는 요 딱 두 개밖에 없어서 거기에다가 세 개 도시를 다 돌아다녀야 되니까 삼 combination 삼에다가 삼 combination 삼 하면 되는데 도시 자체가 전라북도를 갔다가 경상도로 갈 수도 있고 경상도를 갔다가 전라북도로 갈 수 있으니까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. 그래서 이가 됩니다. 괜찮나요? 또 다른 게 더 있나?
아, 아니다, 아니다. 쏘리. 여기 삼 combination 삼이 아니라, 미안해. 여기에 몇 개 도시 가야 되지? 두 번째는 두 개 도시만 간대. 너무 흥분했어. 그치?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육이 되는 겁니다. 최종적으로. 괜찮니? 그래서 요 세 개를 다 더하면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나오는 거야. 칠십이에다가 플러스 육이니까 얼마가 되냐? 백이십, 백이십, 백이십육이네. 이렇게 우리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했죠? 생각을 먼저 해봐요. 네 개 도시, 네 개 도시를 가지고 있는 도시를 간 거냐, 아니면 네 개 도시, 세 개 도시냐, 세 개 도시, 세 개 도시냐. 그 다음에 순서가 중요해요. 첫 번째하고 두 번째, 그 다음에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도시가 바뀌면 경우가 더 달라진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그런 경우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를 곱하기 이 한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따로따로 이렇게 다 짝꿍을 만들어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.